여러분 혹시 지금도 뼈에 좋다, 원기 보충에 좋다는 말을 믿고 곰탕이나 도가니탕, 심지어 보신탕을 드시고 계신가요? 그 음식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관절과 심장, 그리고 노후 건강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내과 전문의로 40년 가까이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보신탕 때문에 몸이 더 좋아질 줄 알았다는 분들이 오히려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모습을 수없이 봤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곰탕이나 도가니탕을 드시면서 콜라겐이 많으니까 뼈에 좋겠지라고 생각하세요. 실제로 하얗게 우러난 국물을 보면 뭔가 뼈 영양분이 다 들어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죠. 하지만 의학적으로 말씀드리면 콜라겐은 소화 과정에서 아미노산으로 다 분해됩니다. 즉 국물 속 콜라겐이 우리 관절로 바로 가서 채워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는데 필요한 건 칼슘, 비타민 D, 단백질입니다. 그런데 곰탕 국물에는 칼슘은 거의 없고 오히려 지방과 나트륨이 많습니다. 실제 제 환자 한 분, 70대 여성분이 계셨어요. 허리가 자주 아프셔서 뼈에 좋다며 매일 아침 곰탕을 드셨는데 1년 뒤 검진에서 골밀도 수치는 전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체중만 늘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 있었죠. 선생님, 뼈 때문에 먹었는데 왜 혈관이 나빠진 거죠? 라고 물으시던 게 기억납니다. 오늘 숨어있는 진실, 이유에 대해서 알아려 드릴게요. 곰탕이 뽀얗게 우러난 이유, 바로 포화지방 때문입니다. 이 포화지방은 혈관벽에 붙어 동맥경화를 일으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간이 지방을 분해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곰탕 한 그릇이 젊을 때와는 전혀 다른 부담이 됩니다. 콜레스테롤이 쌓이면 결국 심근경색, 협심증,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병으로 이어질 수 있죠. 제가 관리하던 75세 남성 환자분은 곰탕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고기는 안 먹고 국물만 먹으니까 괜찮을 줄 알았다고 하셨는데 결국 혈관이 좁아져 심장 스텐트 시술까지 받으셨습니다. 국물만 마셨는데도 혈관에는 기름때가 낀 겁니다. 도가니탕, 꼬리곰탕, 보신탕, 곰탕 같은 음식에는 퓨린이 많습니다. 퓨린은 우리 몸에서 요산으로 바뀌는데 이게 쌓이면 통풍을 일으킵니다. 통풍은 흔히 왕의 병이라고 하죠. 발가락 관절이 빨갛게 붓고 엄청난 통증을 줍니다. 그런데 어르신들에겐 단순히 관절 통증이 아니라 신장 손상, 고혈압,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병입니다. 실제로 68세 남성 환자분은 여름마다 보신탕을 꼭 챙겨 드셨습니다. 힘이 난다며 좋아하셨는데 몇 년 지나 통풍 발작이 심해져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검사해보니 요산 수치가 정상의 3배였고 이미 만성 신부전까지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몸 보신하려다 몸 망쳤다는 말씀을 하실 때 참 안타까웠습니다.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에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먼저 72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관절이 약해지니까 주변에서 도가니탕이 관절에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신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챙겨 드셨습니다. 그런데 몇 달 뒤부터 발가락이 퉁퉁 붓고 한밤중에도 너무 아파서 잠을 못 이루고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검사해보니까 통풍 발작이었고 요산 수치가 정상의 두세 배나 올라 있었습니다. 게다가 신장 기능까지 떨어져 있어서 오히려 치료가 훨씬 더 힘들어졌습니다. 선생님, 뼈가 좋아지려고 먹은 건데 오히려 관절이 망가졌네요. 하고 한숨을 쉬시던 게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리고 74세 남성 환자분은 아침마다 곰탕을 꼭 드셨습니다. 고기는 안 먹고 국물만 마시면 건강에 좋다, 이렇게 믿으셨던 거예요. 그런데 몇 년이 지나면서 체중이 부쩍 늘고 당뇨도 악화됐습니다. 결국 어느 날 가슴 통증으로 응급실에 오셨는데 검사해보니 심근경색이었습니다. 스텐트 시술까지 받으셨죠. 국물만 먹었을 뿐인데도 그 안에 들어있는 포화지방과 나트륨이 혈관을 망가뜨린 겁니다. 이런 사례들을 저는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봅니다. 환자분들 모두 건강을 위해, 뼈를 위해, 체력을 위해 드셨던 음식인데 결과는 정반대였던 거죠. 그럼 선생님, 곰탕도 안 되고 도가니탕도 안 되면 그럼 우리는 뭘 먹어야 하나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입니다. 사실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뼈와 관절, 혈관을 지키려면 국물보다 진짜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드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요. 뼈 건강에는 칼슘이 꼭 필요하죠. 멸치, 두부, 저지방 우유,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음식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국물 한 그릇보다 작은 멸치 몇 마리가 오히려 뼈를 더 튼튼하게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칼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칼슘이 뼈에 잘 자리 잡으려면 비타민 D가 꼭 있어야 하는데요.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달걀 노른자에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단백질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뼈만 튼튼해서는 안 되고 그 뼈를 지탱해줄 근육도 있어야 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아무리 뼈가 멀쩡해도 금세 넘어지고 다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살코기, 두부, 콩 같은 단백질 식품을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메가3도 중요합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에 관절 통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고등어, 삼치, 직접 구워 먹는 연어가 좋은 선택이죠. 결국 건강은 국물에 있지 않습니다. 진짜 필요한 건 균형 잡힌 식단, 햇볕, 그리고 꾸준한 운동이에요. 이게 바로 곰탕보다 100배는 더 효과적인 보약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곰탕, 도가니탕, 보신탕. 뼈에 좋다, 원기에 좋다, 이렇게 믿고 드셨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뼈보다는 혈관을 먼저 망가뜨리고 관절을 튼튼하게 하기보다 통풍을 불러오며 심장과 신장을 지치게 만드는 음식입니다. 65세 이후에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곰탕 국물은 약이 아니라 기름과 소금 덩어리일 수 있다는 것. 둘째, 도가니탕은 관절을 지켜주기는커녕 통풍을 불러온다는 것. 셋째, 보신탕은 체력을 보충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심장병과 심부전을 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진짜 뼈와 관절을 지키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칼슘, 비타민 D, 단백질, 그리고 가벼운 근력 운동. 이게 바로 여러분의 몸을 진짜로 지켜주는 네 가지 열쇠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결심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식탁 위에서 작은 습관 하나, 오늘 먹는 음식 하나가 평생 건강을 좌우합니다. 혹시 오늘 저녁 식사로 곰탕을 생각하셨다면 한번 멸치볶음이나 두부 요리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5년, 10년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꼭 부모님이나 지인분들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세도감이었습니다.